네, 작가 정수일입니다. 요즘에 정치인들 그림을 엄청 밀려 있습니다. 막 그리고 있고요. 이것은 SNS에 오픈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던 와중에 또 이렇게 풍경을 또 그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원래 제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건 풍경, 그것도 일반적인 실경에다가 실경을 조합해서 만드는 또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도 한참 이어지다가 제가 작업이 멈췄었는데, 이것과 또 도시 풍경을 정수일의 건필화로 아주 디테일하게 묘사하던 그것이 사실은 가장 하고 싶었던 건데, 이것을 통해서 또 풍경에 대한 갈증을 푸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정치인들 초상화도 엄청 밀려 있고 지금 뭐 풍경도 그렇고 이게 지금 연결돼서 제가 회사 생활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초상화 가지고도 그림 가지고도 먹고 사는 그런 길이 열리는 것 같은데, 또 회사는 회사대로 제가 그만두고 나니까 또 아쉬운지 뭐 또 일거리를 계속 주시고 하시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굉장히 복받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열심히 매진을 하다 보면 뭐 올해 안에 굉장히 뭐 경제적으로 넉넉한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